안녕하세요. 고퀄리티 전시 구성을 위한 에이전시 시스템 전도사들입니다. 전도사들은 예술가들의 포트폴리오를 통해 예술가와 전시 구성 의뢰인을 연결합니다. 대표인 박정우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조형예술학과 사진예술 전공에 재학 중이며 수십 개의 전시에 참여를 하며 작가 활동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양한 전시 구성자들을 만났는데 그들을 통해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는 너 혹시 아는 땡땡땡 있어? 였습니다. 풍부한 전시 구성을 원하는 전시 구성자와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예술가들의 각각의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시 구성 의뢰인들은 타 분야에 아는 예술가가 없었고 어떻게 어떻게 소개를 받아서 진행을 한다고 한들 그 모든 일정을 의뢰인이 모두 조율을 해, 해야 했으며 그것들의 퀄리티 또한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대부분의 예술가들은 스스로를 브랜딩하고 홍보하는 데 익숙하지 않았으며 그들이 필요로 하는 사람의 존재를 모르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때로는 불합리한 조건으로 계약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전도사들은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의뢰인이 전도사들을 방문하여 필요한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후 전도사들은 등록되어 있는 아티스트들의 포트폴리오를 의뢰인에게 제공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의뢰인은 예술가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계약이 체결이 되면 전도사들이 모든 예술가들의 일정을 맞추고 프로젝트 종료까지 모든 것들을 담당합니다. 전도사들은 전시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의뢰인들은 많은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은 사천억, 서울문화재단 천억, 그 외 국공립미술관, 사립미술관, 지방문화재단을 합치면 그 규모는 엄청납니다. 또한 엑스포와 아트페어로의 진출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전도사들이 점유하고자 하는 시장의 규모입니다. 전도사들의 포지션은 전시 구성 기반 크리에이티브 그룹인 아워레이보와 창작자 매칭 시스템인 크몽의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도사들은 작년부터 크고 작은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성과를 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청주의 야외 전시인 도시공명의 전시 설치, archiving, 철수까지 담당하며 프로젝트를 완성했고, 송운에서 열린 템페스트의 설치 directing, archiving과 전시 기간 내 작품 관리까지를 담당했습니다. 이 전시는 이천이십이 년 아르코 우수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전도사들은 예술가들에게는 풍부한 고용 기회와 정당한 대가를 제공하고 전시 구성 의뢰인에게는 고퀄리티 전시 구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전도사들의 주 수입원입니다. 지금까지 고퀄리티 전시 구성을 위한 에이전시 시스템 전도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